오일 네이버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네이버는 신사업 성장 기대감에도 주가는 닷새째 하락했습니다. 오일 종가는 만 오백 원 내린 삼십오만 오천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사십육만 오천 원, 최저가는 이십팔만 육천오백 원입니다. 네이버는 메타버스, 웹툰 등 신사업에 대한 투자가 계속되면서 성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증권가에서는 네이버의 경영진이 교체되면서 새로운 전략 변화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는 지난해 일 분기 회계상 이익인 중단 영업이익 십오조 원이 발생했습니다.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네이버의 사 분기 영업수익이 일조 구천이십억 원, 영업이익이 삼천오백구십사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네이버의 최대 주주는 국민연금공단으로 지분 구 점 일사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국민연금공단은 지분을 낮추고 있습니다. 네이버는 외국인의 비중이 오십육 점 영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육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